샤넬, 여기가 좋아? 어? 상태에서 나와. 어? 뭐 색깔이 안 보인다. 조샤넬.
응? 샤니, 숨차지?
줄 짧게 잡아.
어, 꼬맹이 오네.
애 온다. 애 놀랄라.
응, 짧게 잡았어.
애 놀랄라.
어. 일로 내려가실 거예요? 아, 처음 오신 거예요? 어, 어.
놀랄라. 짧게.
자, 해줘. 땡기자.
아, 놀랄까봐요.
어, 어. 좋아, 좋아? 사진 좋아요. 되게 좋다.
경치도 좋네.
어, 경치 되게 좋네. <coughs>
그 절도 있네, 저기.
응, 저 밑에 절 있어. 근데 절 있는 그 밑에부터 너무 가팔라가지고. 어, 어, 공기도 좋다.
호바람 쐬니까 좋지?
응.
그래서 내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, 계속 나가자고.
으, 응. 음.
니는 뭐, 모르는 사람, 오만 사람들한테 다 친한 척 하려고, 이 새끼야.
응?
야, 니가 소리 가서 내가,
<laughs> 응, 응.
어디자, 이제 갈까?
잠시만. 잠시만. 여기, 여기. 오, 멋있다. 시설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. 아까 그분 일로 내려가셨어?
보고.
숨차? 벌써 잘 돼 있네. 산속에 맞지? 축구장 있어. 어,
아니, 근데 이거는 돈 낸 사람들 들어와서 하는 거여서, 원래는 들어가면 안 돼.
응, 어, 어. 오. 근데 여기 운동기구도 있어서 또 호수 좋네.
공짜 축구장 아니야.
어, 오. 자,
여러분들도 힘 많이 빠졌네.
응. 가자, 가자, 가자. 일로 가야지, 집으로 가지.
야, 응.
후! 좋아? 조심해. 가자. 내려가자, 이제.
자, 아직 표정 어때?
무덤덤해. 표정이 무덤덤해.
여긴 어디? 난 누구? 이거가.
어. 니 뭐하노?
<laughs> 어?
아, 가자.
아니 지금 여긴 어디? 난 누구? 이거가.
어.
아이고, 오늘 산책하니까 좋았지?
엄청 좋지.
응? 적당히.
그 강아지 아직 쓸란가?
원래 거기 누워있는 아들은 거기가 지 구역이라 생각해서 거기 많이 누워있어, 거기.
어. 어. 응. 어디 있지?
거기 아니었어.
어, 알아. 얘가 일로 오줌 누르고.
그러더라니까 마당에 있는 집도 걔들이 주인이 막 이렇게 집 지어 놔봤자 소용없다고 걔들이 지가 눕고 하는 자리가 아늑한 자리라고.
응. 응. 어.
그런 데다가 집을 지어줘야 되고 지가 쉬는 자리.
응.
암만 집 지어주고 저번에 봤더니 억수로 잘 지어주는데 걔가 그 집에 안 가잖아.
응. 응. 맞아, 맞아. 가자.
어? 집 지어주는데 그 집 안 가고 그 뒤에 좁은데 거기서 쉬더라니까 걔가.
어.
그러니까 지가 아늑해 하는 공간이 있어.
내려가자, 내려가자.
요놈도 안마의자 올라가서 누워있는 것처럼
응. 응.
그 집 안에 지가 아늑해야 하는 공간이 있어.
응.
그러다 요놈은
어, 저기 있나?
그러다 요놈은 장롱에 들어가고부터
어. 응.
그 컴퓨터 밑에 거기도 안 들어가고 그러더라. 이거
응.
옮긴 거지 이 자리를.
응.
없네, 갔네.
갔어?
응.
원래 이쯤에 있었는데, 맞지?
없네.
응.
아니. 저기다, 저쪽에.
응.
이쪽에 있어, 그지?
응.
없네, 딴 데로 갔네.
딴 자리 갔어?
안 보이네.
그래, 저 흰 기둥이 바로 옆에 있었던 것 같은데. 덩치가 많이 컸는데. 없네. 갔는갑다. 안 보이네.
아, 아니지.
<laughs> 엉덩이를 마주대고 자고 있어? 어? 응? 보통 같으면 우르릉거릴 건데. 어째 이래 자고 있지? 와, 오늘 피곤했어. 응? 야, <laughs> 궁디가 어째 이렇게 딱 붙었어, 너. 오늘 왜 이리 사이가 좋지? 어미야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인고. 에이구, 예쁘네.